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 어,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니엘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이 말, 아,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이십사 절 다 같이요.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아멘. 할렐루야. 네, 추석 연휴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어, 바라기는 여러분의 모든 가정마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장기 게임 아시죠? 예, 장기라고 하는 그 게임에 보게 되면 어, 외통수라고 있습니다. 어, 외통수는 어, 상대방의 공격에 더 이상 내가 게임을 진행할 수 없을 때 그때를 외통수라고 합니다. 내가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고 아, 졌다라고 그런 결론에 도달하는 수를 외통수라고 합니다. 어, 서양 체스에는요, 어, 체크메이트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도 보게 되면 외통수와 같은 그런 문제를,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하더라도 그 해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해도 더 이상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마치 장기의 외통수처럼 여겨지는 그런 인생의 문제를 우리가 만나게 되면 우리는 그 앞에서 결국에는 주저앉게 됩니다. 좌절하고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을 놓고 보면요, 마치 장기의 외통수처럼 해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을, 그런 문제를 다니엘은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요, 자신이 꾼 꿈이 무엇인지 이야기하지도 않고 그 꿈을 맞춰보라고 합니다. 그 꿈을 해석해 내라고 합니다. 그러자 불러들인 지혜자들이요, 그 꿈을 맞히지 못하니까 결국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아니, 다니엘은 그 자리에 없었고요. 그리고 꿈의 내용도 모르는데 왕이 그렇게 명령을 내리니까 지혜자에 속해 있던 다니엘은요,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빠져나올 수 없는, 왕의 명령이 일단 떨어지고 나니까 더 이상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외통수의 상황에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니엘은요, 도저히 풀어갈 수 없을 것 같았던 그런 절체절명의 상황, 문제의 상황을 차분하게 풀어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다니엘은 어떻게 그 어려운 문제의 상황을 풀어갔을까요? 본문은 우리에게 외통수와 같은 그런 문제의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그것들을 풀어가라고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먼저 본문을 보면요, 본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갖추고 문제를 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먼저 갖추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땅의 많은 문제는 인간관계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서로 연결된 가운데, 얽혀있는 가운데 그 문제가 나타나게 되고, 또한 인간관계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때가, 아, 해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부터 문제가 꼬이기 시작하면요, 문제는 점점 풀어가기 어렵게 됩니다. 한마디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믿음이 전부, 기도가 전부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적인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도 우리는 갖춰야 한다. 그래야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왕은요, 마치 신처럼 여겨졌습니다. 왕의 말이 곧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당대 최고의 권력자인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니까 얼마나 그 명령에는 힘이 실렸겠습니까? 얼마나 듣는 모든 신하들은 그 명령을 지켜야만 하겠습니까? 무조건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왕의 근위대장이라고 하는 사람, 왕의 가장 최우선적으로 심복이라고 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 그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면 왕이 명령 내릴 때에 무조건적으로 그 명령에 복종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다니엘은요, 자신과 같은 그런 지혜자를 죽여야 하는 근위대장을 붙잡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을 보자마자 죽여야만 하는 그런 명령을 받은 사람에게 도리어 다니엘이 거꾸로 어찌된 일이냐고 그 앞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근위대장은 이 모든 일을 다니엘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졌을까요? 다니엘은 도망쳐야 마땅할 텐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근위대장을 찾아가서 근위대장을 붙들고 어떻게 된 일이냐 물어보고 근위대장은 그것을 어떻게 설명해 주었을까요? 이것을 어떻게 보면 기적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거꾸로 된 것, 그렇게 근위대장이 자비를 베풀어 준 것이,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이 기적처럼 여겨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거저 은혜로만 얻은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평소 다니엘이 했던 그 여러 가지 것들, 여러 가지 인간관계, 여러 가지 인격적인 그런 모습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왜 다니엘이 지난번에도 보게 되면 어, 고기를 먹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왕에게 드려진 고기, 어, 제사에 드려진 그런 고기는 먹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환관에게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때 환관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에게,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풀었다고 했습니다. 아니, 이것은 환관 손에서 어, 처리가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환관이 뭐라고 이, 이야기하냐면 자신의 왕을 두려워한다고 했습니다. 분명 느부갓네살 왕을 두려워하지만 다니엘에게 그래도 테스트 받을, 내 말을 증명해 줄 그런 기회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니엘의 모습을 지금까지 이렇게 쭉 살펴보잖아요. 그러면 다니엘은 포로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인간관계를 잘 맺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을 보면 바벨론의 포로 신분으로 끌려왔지만, 아, 내가 내 신앙만큼은 저 원수들의 손에서부터 지킬 거야. 내가 저 원수들과는 철저하게 섞이지 않을 거야. 아니요, 다니엘은 결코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지킨 것은요, 철저하게 신앙이었지 다니엘은 사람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니엘의 인격이요, 환관에게도 그리고 근위대장에게도 나중에 쭉 뒤에 보게 되면 그 여러 왕들에게도 은혜를 얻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웃사랑과 형제의 사랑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직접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직접 형제를 욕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또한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게다가 예배를 드리려고 갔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먼저 형제와 화목한 후에 제물을 드리라, 예물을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배가 우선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형제 사랑에 대해서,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인간 관계에 대해서 우리 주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명절 때가 되면요, 어, 우리는 원수가 멀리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가끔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 가족들이 오히려 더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가족들이 오히려 더 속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인격, 인내, 겸손, 순종, 그리고 화목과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인간관계를 먼저 풀어나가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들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기회를 주시고 사람을 통해서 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좋은 인격적인 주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이 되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에게로 인도해내고 또한 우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화평이, 화목이 우리 가정 위에 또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터전 위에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본문은 어떻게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라고 말씀을 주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의 믿음을 드러내며 그 모든 문제를 풀어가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나는 그냥 교회 다니는 게 아니다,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셔, 살아계신 하나님이셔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 내가 고, 보여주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통해서 해답을 구하겠다. 이러한 것을 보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믿음을 보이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근위대장 아리옥을 통해서 문제가 무엇인지를 들었습니다. 솔직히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남의 꿈을 알 수가 있습니까? 남이 꾼 꿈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도 잊어버린 꿈, 내가 뭘 꿨는지 잊어버린 그런 꿈을 어떻게 맞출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요, 그 말을 듣고 오히려 왕 앞으로 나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주시면 그 해석을 알려주겠다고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다니엘 자신을 드러낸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 자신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왕 앞에서 드러낸 것입니다. 왕이여, 내게 시간을 주시면 내가 믿는 하나님을 통해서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모습을요, 이전에 느부갓네살 왕이 불렀던 바벨론의 박수, 술객, 점쟁이, 갈대아의 술사들의 그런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벨론의 점쟁이나 술객들은요, 지극히 세상적인 이치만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이야기도 해주지 않는데 어떻게 꿈을 맞출 수 있는가? 그렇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신들 외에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말은요, 자신들이 믿는 신은 살아있는 신, 나에게 그 꿈을 알려줄 수 있는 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가짜 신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대비가 되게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여쭐 시간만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보여주시고 해석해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그런 모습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에 볼 때 얼마나 무모하게 보일까요? 다니엘의 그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과학적이지도 않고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남의 꿈을 맞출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 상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한 때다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필요한 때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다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한 후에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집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왜요? 이방 땅 바벨론에서 다니엘의 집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 보게 되면요, 다니엘은 자기 집 윗방에서 하루 세 번 시간을 정해서 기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집으로 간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던 그 기도의 자리를 찾아서 하나님 앞에 물으러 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세 친구들에게 이 일을 놓고 기도의 동역을 부탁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보니까 어떻게 기도의 동역을 부탁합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여기 보면 기도하면서 먼저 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억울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주권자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하는 먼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부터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많이 놓치는 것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에 아니다 싶잖아요. 그러면 먼저 하나님께 따지려고부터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따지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 마땅합니다. 라고 그런 기도를 우리는 많이 드립니다. 그러나 그것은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닙니다. 자세가 아닙니다. 다니엘은 친구들과 함께 먼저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자비부터 구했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러자 그날 밤에 하나님은 꿈으로 응답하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으니까 이 모든 것이 다 끝났을까요? 그들이 처한 문제, 이 문제의 풀이 과정은 다 마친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정말 중요한 과정이, 마지막 과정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 그렇지만요, 인생의 일 마찬가지지만 마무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마무리 짓는가에 따라서 그동안 해온 것이 헛수고가 될 수 있고 그동안 해온 것이 정말 귀하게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언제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응답을 주시던지 간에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요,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요, 우리 하나님은 찬송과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합당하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요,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해야 된다. 한마디로 빠뜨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찬송과 영광을요. 오늘 본문도 보면 다니엘이 집에 돌아와서 친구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기도의 내용을 이야기해주고, 또한 기도 응답을 받는 것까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세 절도 안 되는 내용 가지고 굉장히 짧게 이야기하고 맙니다. 언급하고 말았습니다. 아니, 우리 생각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었을까? 다니엘은 어떻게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간구했을까? 기도했을까? 그것을 좀 더 자세하게 묘사해주면 좋겠는데 성경은요, 오늘 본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오늘 본문을 보잖아요. 그러면 응답받았다라고 한 후에 다니엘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부터 보게 되면요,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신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여러분, 성경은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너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간구해야 한다는 거, 기도해야 된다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풀이, 기도 응답에만 우리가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종종 너무나도 많이 놓치는 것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것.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 많이 놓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왜 다니엘을 보게 되면 다니엘의 일생 가운데 나라가 무려 세 번이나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나라가 세 번이나 바뀌었는데 이전에, 이전 나라에 고관 대직을 하고 있었던 다니엘 같으면 나라가 바뀌었을 땐 당연히 물러나야 합니다. 아니, 죽지 않은 것만도 다행으로 여겨야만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어찌된 일인지요, 나라가 바뀔 때에도 여전히 고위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다니엘은 그렇게 고위직을 유지할 수 있을까? 어떻게 다니엘은 그렇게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을까? 많은 분들이 그 다니엘의 성공 비결을 궁금해합니다. 다니엘의 성공, 성공 비결을 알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인생의 역경을, 인생의 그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헤쳐나가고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서를 쭉 보십시오. 다니엘은 감사와 찬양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기도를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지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는 그 많은 내용들이 찬양과 영광 돌리고 기도하는 내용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아니, 다니엘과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서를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방의 왕들까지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내가 세상의 왕이다, 내가 최고다라고 하는 이방의 왕들까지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다니엘서에 있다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우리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붙들림 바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더 크게 더 높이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긴 연휴를 맞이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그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집중하기가 쉽습니다. 간만에 사람들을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다 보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어느 때를 맞이하든지 우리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는 놓치지 아니하고 깊이 생각하며 또한 우리 주님께 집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떠한 문제를 만나든지 어떠한 난관에 부딪히든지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자가 되고 또한 언제나 마무리 지을 때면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시간, 평강의 시간, 은혜의 시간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추석 연휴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넘기 힘든 문제를 만난다고 할지라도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해답과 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니엘처럼 사람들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와 명철 얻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제를 담대히 맞설 수 있는 더 큰 믿음 얻기를 기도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더 깊이 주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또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축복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모든 가정들마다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시고 우상의 제사가 속히 끊어지게 하시고 또한 복음이 전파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는 주님의 성령이 모든 성도님들과 동행하시기를 간구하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